박사님, 이번에는 봉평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봉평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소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이호석길에 있습니다. 형태는 바퀴살 열두 개인데요. 실제 바퀴살 개수는 스물네 개입니다.
아, 양쪽에 있기 때문에 그런가요?
네.
네, 고정대라고 하는데 고정대는 바퀴를 고정하는 그 작은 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각 한 개면 원래는 열두 개씩 두 판이니까 스물네 개가 있는데 지금은 현재 태풍 하이선으로 인해 몇 개가 남았나요?
양쪽에 세 개씩 남았어요. 나머지는 다 없고요.
네, 그러면 태풍 하이선 이천이십 년 가을에 왔던 태풍 하이선으로 인해 현재는 세 개밖에 남아있지 않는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네, 그러면 봉평의 유명한 그 섭다리는 지금 잘 있나요?
아, 그 섭다리는 없어졌어요.
아, 그래요. 이천이십 년 구월 현재 섭다리는 없어진 상태지만 꼭 복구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봉평 물레방아는 자연적으로 돌아가나요?
네.
아니면 사람이 틀어줘야 돌아가나요?
사람이 틀어줘야 돌아가요. 지하로 산속까지 다 연결해놨어요.
아, 그러면 호수가 연결되어서 물이 나와야 된다는 건데 그런 걸 인공 물레방아라고 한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방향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방향은 폭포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반시계 방향이에요.
네, 그러면 위치는 어디에 있나요?
위치는 왼쪽에 있습니다.
물레방앗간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실제로 곡식을 빻을 수 있나요?
못 봐요. 물레방아가 아무리 돌아가도 곡식은 안 찢어져요.
그러면 결국 역할은 관광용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설은 메밀꽃 필 무렵에 나온 물레방아 재현인데요. 재현은 물레방아를 똑같이 만든다는 건데요. 물레방아가 그 메밀꽃 필 무렵 애니메이션에 나온 거랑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점이 다른가요?
네, 거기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거는 고정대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건 실제적으로 있다는 건데요.
네.
네, 그러면 이 물레방아를 실제로 가서 보고 싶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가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어, 선생님께서 어느 유튜브에 올려놨습니까?
네.
땡스 패밀리라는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아, 그러면 땡스, 땡스패밀리TV라고 하는 유튜브에 들어가면 봉평 물레방아가 이천이십 년 구월에 돌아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네, 박사님 여기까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봉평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는 바퀴살이 열두 개인데요. 십이 더하기 십이는 이십사니까 진짜 바퀴살 개수는 스물네 개입니다. 그리고 이 물레방아는 자동 물레방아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고요. 물레방아 뒤에 작은 폭포도 있습니다. 물레방아는 이 물이 산속에서 내려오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실제로 곡식을 빻고 있었나요?
아니요.
그러면 역할은 무엇이었나요?
관광용이었어요.
그러면 특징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특징은 옛날에 메밀꽃 필 무렵에 나온 물레방아 재현인데요. 재현은 물레방아가 오래돼서 바꾼 걸 말합니다.
네, 그러면 이호석 선생님에서 만든 봉평 물레방아를 어, 살펴보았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일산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물레방아 박사님 나와주세요.
네. 네, 이번엔 일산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네. 장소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일산호수공원에 있습니다. 형태는 바퀴살 열두 개인데요. 아까처럼 다 합하면 스물네 개입니다. 그리고 고정대도 한 개씩 있어요. 그리고 방식은 인공 물레방아인데요. 인공 물레방아는 사람이 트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박사님 가셨을 때는 물레방아가 나오고 있었나요?
처음에는 안 돌아가다가 열두 시가 되면 돌아갔어요.
아, 그럼 열두 시 정도에 가면 볼 수 있다는 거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위치에 대해서, 어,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일산 호수공원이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네, 길다랗게 넓어요.
그러면 어느 위치에 가서 볼 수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산 호수공원이 이렇게 길다랗게 있으니까요. 거기에 폭포마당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볼 수 있어요.
아, 그럼 그 폭포마당은 결국 한류초등학교 그쪽에 있다는 건데요. 맞습니까?
네.
네, 그럼 한류초등학교나 제이티비씨 방송국 쪽에서 걸어가면 오 분 정도 걸린다는 말씀이죠?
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산 물레방아는 어느 위치에 있는지 설명이 되었고요. 그 밑에는 연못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연못에는 물고기가 있었나요?
원래는 있었는데요. 물레방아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물고기가 없어졌어요.
네, 그럼 역할과 특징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역할은 관광용이고요. 특징은 호수공원, 어, 이제 손님들이 물레방아를 사진도 찍을 수 있, 있게 편하게 만들어놨어요.
네, 그리고 박사님께서는 이 물레방아를 볼 때 옆에 있는 정자에서 보셨다면서요?
네.
네, 그러면 그 정자에서 볼 수 있게 잘 되어놨고요. 그 바로 앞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거리두기를 위한, 어, 손 씻기 장비가 있는 것 같았어요.
네.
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비는 없었, 비는 없었고요.
네.
그냥 세면대에 있었어요. 한 개는 높은 거였고요. 한 개는 낮은 거였어요.
아, 그러면 코로나십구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일산 물레방아를 가셔서 손도 깨끗이 씻고 거리두기도 유지하면서 보시면 되겠네요.
네. 거, 그리고 거기는 아주 동그란 음악 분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름은 노래하는 분수대예요.
아, 그러면 물레방아와 분수를 한꺼번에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다가 거기 노래하는 분수대가 코로나 전에는 노래가 나왔는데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노래는 안 나오고 낮에는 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낮에는 음악이 나오나요?
안 나와요.
아, 그러면 지금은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노래 안 하는 분수라고 이름을 바꿔줘야겠군요. 그럼 저녁에는 노래하는 분수였지만 항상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선곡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너무 아쉽고 안타깝지만 코로나십구가 어서 나가서 어서 끝나서 우리가, 어, 일산 노래하는 분수나 또 청라음악 분수 이렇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
지금 현재 서초동에 있는, 어, 세계음악 분수는 가동 중인가요?
거긴 안 해요. 그래도 거기 일산 호수공원 음악분수는 낮에는 해서 다행이에요.
아, 일산호수공원 음악분수에서 음악은 안 하지만 노래 안 하는 분수라도 볼 수 있다는 점을 박사님께서 짚어주셨는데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봉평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는 바퀴살이 열두 개인데요. 십이 더하기 십이는 이십사니까 진짜 바퀴살 개수는 스물네 개입니다. 그리고 이 물레방아는 자동 물레방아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고요. 물레방아 뒤에 작은 폭포도 있습니다. 물레방아는 이 물이 산속에서 내려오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실제로 곡식을 빻고 있었나요?
아니요.
그러면 역할은 무엇이었나요?
관광용이었어요.
그러면 특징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특징은 옛날에 메밀꽃 필 무렵에 나온 물레방아 재현인데요. 재현은 물레방아가 오래돼서 바꾼 걸 말합니다.
네, 그러면 이호석 선생님에서 만든 봉평 물레방아를 어, 살펴보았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입니다. 박사님.
네.
롯데월드 물레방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롯데월드 물레방아에 대해서 알려, 알려줄게요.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이십사공 롯데월드 민속박물관에 있습니다. 형태는 바퀴살 열두 개인데요. 아까 봉평 물레방아랑 일산 물레방아도 바퀴살이 열두 개 있었죠. 이것도 바퀴살이 다 합치면 스물네 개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고정대가 두 개네요.
네, 아까는 고정대가 한 개였는데요. 지금 고정대가 두 개예요. 그리고 여긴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도 열두 개인 걸 다 알 수 있겠네요. 왜냐면 두껍고 얇고 패턴대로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방식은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사람이 틀어야 돌아가는 인공 물레방아인가요?
사람이 틀어야 하는 인공 물레방아예요. 왜냐면 이 월드가 산속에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요.
아, 그렇군요. 산이었다면 만약 시냇물이 저절로 내려올 수 있겠지만 여기는 건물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인공 물레방아겠군요.
네.
어, 하지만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박사님, 좋은 점에 대해 설명해 주실까요?
여기는 냉면집 앞에 있어가지고 냉면도 볼 수 있고요. 이거는 관광용이에요.
그러면은 박사님께서는 냉면을 드셨나요?
네.
냉면 맛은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방향에 대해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방향은 양방향이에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갔다가 그랬어요.
네, 그러면 위치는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저잣거리 냉면집 앞이고 역할은 이것 또한 음식, 곡식을 빻는 게 아닌 관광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실내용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 어떤 계절에 가장 좋을까요?
한 여름? 그 정도요.
네, 하지만 박사님 말씀대로 실내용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이라면 실내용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고 손소독을 한 후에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냉면을 먹으면서 볼 수 있지만 냉면을 먹지 않아도 볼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고요. 네, 여기에 갈 경우에는 어, 주차 비용이 좀 부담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주차를 하실 분들은 민속박물관에서 그 주차 할인권을 구매하시든지 아니면 가까이에 있는 롯데마트에서 어, 오만 원 정도 구매를 하면 두 시간 정도 무료 주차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요.
그리고 이 저잣거리 냉면집에서 냉면을 먹으시는 분들도 주차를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영수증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민속박물관 입구에도 거기 롯데월드 안에서 민속박물관 입구 말고요. 밖에서 이, 민속박물관 입구가 있거든요. 거기에 작은 물레방아가 한 개 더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물레방아 외에도 디딜방아를 볼 수 있다는데요. 어디에서 볼 수 있나요?
네. 거기 민속박물관 거기 체험한 곳이 있, 있는데요.
거기서 볼 수 있어요. 연지방아도 볼 수 있고요. 그래요.
아, 그러면 입장권을 끊고 어, 민속박물관 안에 들어갔을 때 디딜방아를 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거기서 연지방아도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비가 온다든지 태풍이 온다든지 그리고 너무 덥다든지 춥다든지 또 얼음이 얼었다든지 이런 날에도 롯데월드 물레방아를 감상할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네.
자, 그런데요. 그 롯데월드하고 멀리 살아 살고 있는 친구들은 이제 롯데월드 물레방아를 보려고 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박사님.
네.
그러면 어느 유튜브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그것도 땡스패밀리 동영상에 들어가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유튜브에 땡스패밀리TV라는 곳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롯데월드 물레방아, 일산 물레방아, 봉평 물레방아 모두 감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사님 마지막으로 물레방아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물레방아는 자연 물레방아도 있는데요. 자연 물레방아는 수로가 엄청 깁니다. 네. 그리고 순천에도 물레방아가 있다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순천에 물레방아가 있는데요. 거기엔 바퀴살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러면은 전라남도 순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전라남도 순천까지 가서 영상 올려주실 계획인가요?
네.
네, 그러면 코로나가 얼른 조금 잠잠해져서 어, 박사님께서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손소독 잘하시고 네, 순천 물레방아도 찍어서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네.